수석 디자인알렉산드로분노합니다 <laughs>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우선 아직 내일 어, 마지막 유 회차 공연이 남아 있지만 저희 이렇게 마지막 공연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대표해서 전해드리면서 어, 저희 감사한 마음을 보고인어 관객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마지막 에한 마디 소감을 남기면서 인사드리는 자리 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먼저 <laughs> 자체끝때 김도우 배우님 먼저 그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텐데요. 저희가 소중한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도우 배우님 먼저 말씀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DRF의 스트라빈스키 역할로 이 대학으로 데뷔를 한 김도우 배우라고 합니다. 어쩌다 보니까 막공인사를 제가 제일 첫 스타트를 끊게 됐는데 어, 잘모르겠요 여러분들이 디아글래프를 좋아하시는 마음보다 뭐덜할 수도 있고 더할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 디아글래프라는 작품을 정말 좋아했고 그 작품으로 데뷔할 수 있어서 저한테 너무 영광스러웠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 마지막 같이 해주신 저희 상현 형님, 동의, 상준 형, 이현이 너무 고생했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너무 많이 부족했을 텐데, 그래도 끝까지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네, 그럼 다음으로 이윤영 대원님의 한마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미스키 역할로서 이윤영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많이 생각을 많이 해서 오긴 했는데. 어, 일단 먼저, 그대 위해서 연기를 할수 있고, 노래를 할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시간이고요. 어, 그리고 진짜, 제안 리액터, 부모아 샵스키, 형님들, 친구 제안이 우리 철수 누가 하나 정말. 하지 않고 저를 진짜 많이 도와주셨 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기회를 주신 쇼핑몰 회사 감사드립니다. <laughs> 사랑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인데제 어머니가 와으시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발레를 고상때 시작했는데 어머니가 항상 의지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항상 잘하고 있다고 나의자 잘한 거라고 말씀을 항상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덕분에 진짜 항상 뜨게 하면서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신 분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 많이 사랑합니다. 기다릴 수가 아서 다시 올라갈 텐데 꼭 불러주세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박상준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아까 김영이가 말씀드렸지만 이 공연이 올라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모든 많은 분들 배우팀원들, 또 관객 여러분들 모든 분들에게 진심을 다해서 감사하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공연이 처음 시작되는 준비되는 그 모든 순간들이 저한테 너무 큰 행운이었고 행복이었어요 어, 누군가에게 제가 좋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고 누군가에게 그런 것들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서로가 서로에게 가치 있는 존재임을 알려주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고요 언제 어디서나 저도 행복한 마음으로 넘치는 행운을 함께 살아갈 테니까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뭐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겠지만 마음을 나눠주신 모든 분들에게 정말 좋은 인들이 막 눈사람처럼 불러가서 완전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마지막으 네, 끝으로 이차례에 대한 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춤이 많이 늘었죠. 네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어, 웃기지 않는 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동생들, 어, 뭐, 선생님도 이제 대뷔 때첫 공할 때도 봤고 지금 마지막 공연할 때도 옆에서 봤는데 정말 많이 늘었어요, 그죠? 렇 같은 동료 배 그래도 이거 뭐 선배의 입장에서 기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대견스럽기도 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 음, 3개월 동안 같이 고생했던 스태프들에게 진짜 감사한 한 마디 꼭 전하고 싶고요. 내일부터 하, 공허할 것 같아요. 사실 공허할 것 같습니다. 공허함을 3개월 동안 쌓아왔던 잘 좋은 기억들을 잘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덕분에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또 깊은 시간이 되셨길 바라면서 네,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를 포함한 개명의 대원들이게사 인사와 한마디 저의 소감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어, 저희 팀원들이 이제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다 같이 오늘도 즐겁게 같이 공연하자는 마음에서 다 같이 외치는 구호가 있거든요. 그래요 저희가 생, 어떻게 하죠? 손님 선창 깨어나! 그러면 부스타 바이! 부스타 바이! 이렇게 하면서 다 같이 공연을 항상 시작을 했었는데 오늘 자사. 하요 네, 맞습니다. 네. 그 말씀은 이제 <laughs> 어떤 분이 말씀을 드려야 됩니 깨어나 하면 다 같이 부스타 바이를 해주는 이부호를 함께 외쳐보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무리해 보면 좋을 것 같잖아요. 네, 네, 그 심호름 때아무도무도안하실것 <laughs> <안. 웃음> 같아요. 아, 오늘은 믿습니다. 선창을. 아, 그럼 선창할게요. 아, 깨어나 다 같이 해주시고 다 함께 부스타 바이. 좋아 네, 괜찮으실까요? 네. 저희 아, 대답이 <laughs> 없어서 또 저희가 <좀> 만 <laughs> 괜찮, 괜찮으실까요? 네. 네, 나 싱어로 해야지 기억해. 그냥 자 그러면 하나둘 셋하면 하나, <laughs> 다 같이 깨어나를 해주시고 모두 함께 부스타바이를 외치면서 이자리를 마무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형이게 되었죠. <깨드렸죠> 뭐. <laughs> 자 하나 둘 셋.